목자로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가? 하나님, 나는 정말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고, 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온전히 모든 것을 맡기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다윗과 같은 이런 신앙 고백을 하시고 계십니까? 그런 신앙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양육했는지 그 양육일지, 우리 정광 목사님의 설교를 이거를 이 네 가지를 정말 아버지와 아들, 남편과 아내, 왕과 백성, 목자와 양, 이 관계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으신다고 하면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다윗의 고백이 바로 나의 고백, 우리의 고백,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정말 우리의 마음속으로 뼈저리게 느껴지고, 아버지 감사해요. 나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나의 남편이 되어주셔서, 나의 왕이 되어주셔서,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이런 고백이 있어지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예.